너무 제목이 마음에 들었어요. 아주 간단.
오.
도대체 뭘까 하고 되게 궁금했는데, 근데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laughs> 이야기예요.
<laughs> 배우님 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MBC 19기 공채 탤런트, 정은수입니다. <laughs>
지금은 연극 무대에 서고 계시지만 전에는 방송에서 출연을 많이 하셨겠네요.
제가 89년도 말에 MBC에서 이제 그 공채로 뽑혀서 이제 방송 활동하다가 조금 이제 좀 다른 쪽으로, 그래서 30대, 40대 또 산에 미쳐갖고 또 해외 원정도 다니고, 산하고 사랑에 빠져서 그러고 이제 살다가 <laughs> 근데 이제 연기를 한 또 미쳐갖고 했어요. 너무 좋아서. 그래서 하다가 이제 좀 너무 또 하니까 또 쉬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돼서 이제 연기를 관두고 이제 산에 다니고 해외 원정도 많이 다녔어요. 이제 방송을 하려니까 첫사랑을 <laughs> 버린 거나 마찬가지잖아.
뭐예요?
연기에 미쳐 살았는데. <laughs> 그래갖고 그러면 첫사랑을 회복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지 연기에 대한 첫사랑을 회복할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제가 이제 탤런트 되기 전에 극단에 들어갔었어요. 예전에는 포스터를 이제 막 이렇게 신입으로 들어가면 막 포스터 붙여요. 그러면 포스터 붙이다가 또 경찰서에 가기도 하고 <laughs> 그랬어요.
어.
원래 붙이면 안 되는데. 그 정도 열정적으로 막 열심히 그냥, 예?
음.
이렇게 했는데 그때 처음에 그 마음을 다시 갖고 싶어서 연극을 이제 작년에 3편을 했어요.
음.
작년에 그 오레스테이아, 그리스 비극.
음.
거기서 이제 클리타임네스트라 그거 하고, 그다음 두 번째는 이제 치매 관련된 2인극 연극인데 거기서 제가 이제 20대부터 80대.
음.
2인극 연극을 또 하고 또 고금소총, 별난가족 <laughs> 세 편을 동시에 다 연습하면서, 그러니까 너무 이제 연기에 굶주렸나 봐요.
어,
너무 굶주려서 그냥 미친 듯이 했어요. 근데 하고 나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laughs>
천생 배우시네요.
무대에 설 때가 굉장히 두렵고 떨리지만 굉장히 행복했어요.
제일 행복한.
그래서 그 첫사랑의 그 맛이 돌아왔어요.
음.
첫사랑 회복이 됐어요.
어.
그래서 올해 우리 연출가 선생님께서 그때 또 작품 보시고 공연하자고 하셔가지고 이번에 들어왔는데 <laughs> 지금 나이에 비해서는 굉장히 어린 역이에요.
어.
천진난만 순진무구, 때가 하나도 안 타 너무 맑고 깨끗한 돼지 역할.
어.
갓 세상에 나온 아주 싱그러운 돼지 역할이에요.
음. 어.
근데 이게 변신이 엄청나게 힘들어요.
그렇겠어요.
나이 든 저 나이에 맞는 역할은 그래도 또 이렇게 살아오고 했기 때문에 편한데 <laughs> 어린 역으로 바꾸려니까 되게 힘들더라고요.
어. 또 하나의 도전이신 거네요.
그래서 이번에 이 작품을 통해서 우리 연출가님께서 굉장히 마음이 맑아지고 순수해지고 정화된다, 그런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이 작품 통해서 정말 내 자신이 첫사랑 하듯이 마음이 맑고 깨끗해져서 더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음.
<laughs>
맑고 깨끗하고 되게 소녀소녀 하세요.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만해 돼지야. 하지 마.
우리 후배들하고 같이 하는데 아주 너무 좋아요. 그 젊음의 그 열기와 그 열정이 제가 같이 이제 하면서 너무 행복해요. 근데 이제 한참 제가 저보고 또 선배님도 아니고 선생님이라 그러니까 <laughs> 역할은 제일 어린 역인데, 그래서 약간 조금 좀 그거 해요. 제가 이제 우리 후배들하고 같이 이렇게 더 이렇게 친하게 더 이렇게 서로 이제 교제도 하고 맛있는 것도 이제 사주고 이렇게 해야죠.
음.
<laughs>
협업하시면서는 다양한 세대 분들하고 협업하시면서는 너무 재밌고 좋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너무 좋아요. 우리가 이 드라마랑 연극하고 다른 게, 드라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모여서 촬영을 하고 하면 이제 다 이제 개인주의인 거죠. 드라마 끝나면 자기 역 끝나면 그냥 가고, 그리고 또, 그리고 씬 붙다가 또 그리고 또 헤어지고.
하고.
옛날엔 또 안 그랬어요, 우리 때는. 근데 요즘은 또 환경이 많이 바뀌었는데, 연극은 같이 하는 작업이잖아요.
음, 맞아.
같이 모여서 같이 훈련하고 또 같이 또 이제 땀도 흘리고 같이 막 이렇게 하니까 한 달 동안 두 달 동안 열심히 하니까 또 이렇게 서로 이제 정도 들고 다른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이 연기를 이제 기초부터 다시 배우니까 뭐 연기 처음에 이렇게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은 연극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음,
연극부터 해서 훈련 제대로 받아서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그 노하우를 배워서 다음에 이제 다른 매체로 이렇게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동하고,
근데 고생은 많이 해요. <laughs> 네.
어, 어떤 고생들이에요?
그 역할을 뭐 이제 기초부터 같이 또 단합돼서 또 서로 그걸 또 맞춰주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대본을 달달달달달 외워야죠.
어,
달달달달달. 대본과 애인이 돼야 돼. 대본을 사랑해야 되고 그 역할에 또 푹 빠져서 또 사랑해야지 이게 연습할 때나 공연할 때 행복한 것 같아요.
어, 음,
동물 중에서는 돼지한테는 뭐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제가 양띠거든요.
어,
근데 요즘은 제가 돼지에 초집중이 되니까 너무 좋은 거야, 돼지가. 돼지가 저는 되게 더럽고 그런 줄 알았는데 의외로 깨끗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 또 TV에 보니까 얼마나 돼지를 이렇게 애완용으로 키우는데 머리도 너무 좋고요.
맞아요. 네네네. 음, <laughs> 아우, 아주 배역에 폭 빠지신 것 같아요.
너무너무 귀여워요. 네, 제가 그 돼지의 그 마인드로,
음,
이제 푹 빠져서 이제 돼지가 돼야죠. <laughs> 근데 돼지 소리 내는 게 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멱 따는 소리도 내야 되고, 이게 우크라이나 연극이에요.
<laughs> 음, 오, 네네.
작품이라, 지금도 아직도 지금 전쟁이 한참이잖아요.
네.
근데 이 동물을 통해서 그 안에 그 우크라이나의 그 아픈 그런 거를 저희가 이제 그 무대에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굉장히 힘들어요.
음,
우리 연출가님이 주문하시는 거는 고급 연기.
<laughs> 음,
예.
어제 야, 왜 나는 기억하는데 당신들 거는 왜 기억을 못하지? 자기들 거는? 나와 나와 저쪽으로 나와.
들어요. 뼈를 깎는 그 고통을 <laughs> 감수해야 나오는 그런 것 같아요.
오, 그렇구나.
말이야.
우와, 대단해! 정말 멋있다! 정말 고양이를 혼내줬어?
그래, 그랬다니까. 이 독보를 영원히 기억하라고.
우와, 우와, 나도 가까이 가고 싶어. 덕구야, 근데 강이 뭐야?
너 잠깐 귀찮게
꼭 보러 오실 거죠? <laughs> 네네.
그럼요. 보러 와야죠.
아, 정말 좋아. 이 연극이요. 그 어른 동화예요. 그래서 가족들이 와서 다 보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음,
어린이들도 와서 봐도 되고요. 어른들도 와서 봐도 되고, 또 연세 드신 또 할머니, 할아버지 오셔서 같이, 가족끼리 같이 보면 너무 좋은 그런 따뜻한 연극이에요.
음, 음. 안 그래,
아름다운 연극이에요.
사랑하는 사람 때문에 죽다니. 여자는 사랑받는 것이 목숨보다 더 중요해.
이제 동물들이 얼마나 순수하고 아름답잖아요. 근데 그 동물들이 사람을 보는 거예요.
어,
그 사람들 그 세계가 복잡하고 굉장히, 응?
음,
막 뭐가 멀키고 설키고 이해관계도 많고 많잖아요. 근데 그거를 순수한 동물들이 그 동물들 입장에서 보면서 의문을 던져주면서 관객들이 아, 자기의 그런 삶을 반성하고, 그리고 아, 이 작품을 통해서 아, 내가 나한테 뭐가 잘못했는지 깨닫게도 되고, 스스로 이제 이게 승화되는, 아무튼 참 묘한 매력적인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음, 음, 어, 어, 어,
저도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아름답고 이렇게 좋은 이런 연극을 2023년 새해 첫 작품으로 하게 돼서 되게 설레이고 행복해요.
음.
<laughs>
<laughs> 한국에서 배우로 살아간다는 건 어떤 느낌인지.
저는 이제 좀 특이한 이렇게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그런 여배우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20대 초반에 이제 MBC 공채 탤런트가 됐을 때는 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우리 그 제작실, 연출가님들이 다 모여있는 그 제작실이 3층이었어요.
음,
근데 저는 그때 갓 탤런트가 됐을 때, <laughs> 그때 그 3층은 <laughs> 교무실이었어요. <laughs> 그리고 우리 제작 연출가님들은 다 이제 선생님이셨고, 저희는 이제 학생.
어,
그래서 내가, 아, 이건 평생 직장이다. 내가 평생 함께하는 우리 그 팀들이고, 또 이제 같이 함께 늙어가는, 나이 들어가는 그런 너무 이제 귀한, 우리 이제 함께하는 분들이다.
음, 음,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는 뭐 방송 드라마나 출연하고 할 때 제 씬이 아니더라도 지방 갈 때 스태프같이 막 가서 함께 막 그 작품을 함께 막 했어요.
오, 오,
저는 그 당시에는 뭐 작은 역할이지만 그냥 전체 연출가 같은 그런 마인드로 막 그냥 열심히 하고, 또 거기서 만나는 그 촬영장에서 만나는 그런 많은 분들이 이제 드라마 팬들이시잖아요. 그럼 그분들하고 또 막 또 함께 또 막 그 저 막 수양딸도 막 삼고, 그래서 내가 와, 이런 직업이 세상에 어디 있어.
오.
너무 사랑해 주시고 막 너무 좋아서, 야, 이런, 나는 배우가 내가 사실 하려고 했던 건 전혀 아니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이 면담을 하는데 갑자기 저보고 야, 은수야, 너 배우 한번 해봐라 그러셔. 그 말이 피리 꽂혀가지고 담임 선생님 그 말 한마디 제가 피리 꽂혀갖고 <laughs> 그래갖고 이제 하게 됐는데, 그 배우로서 살아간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다른 인물에 제가 입혀지는 거잖아요.
오. 와. 네.
그래서 배우라는 직업은 정말 순수하고 맑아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번에 맡은 그 돼지 같이, 왜냐하면 모든 그 인물들을 입혀야 되잖아요.
음.
그러면은 내 안에 그 어떤 게 있으면 그거를 이제 변화시키기가 힘든데, 그래서 예전에 또 어떤 게 있어요. 제가 이제 요즘 뭐 일진 뭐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지금, 예, 글로리 못해서 굉장히 안 좋잖아요.
네. 글로리. 음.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laughs> 그 미니시리즈 그 폭풍의 계절이라는 그 드라마에서 일진 오야봉을 맡았어요.
네. <laughs> 어.
일진파 두목, 블랙 로즈파 두목. 그 당시에 누구랑 했냐면 김희애하고 최진실하고 도지원하고 제가 배화여고를 나왔는데 거기서 촬영을 했어요.
네.
근데 저는 그때 갓 신인이고, 그때 김희애 씨는 이제 탑스타였거든요.
어. 음.
근데 일진 그 블랙 로즈파 두목을 딱 준 거예요. <laughs> 연출가님이. 근데 사실은 고등학교 때는 제가 배화여고에서 학교 집밖에 몰랐어요. 학교 집.
어. 원래 그런 분들이 그런 역을 맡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내가 어떻게든지 나는 이제 그 일진 두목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갖고 막 그냥 아이디어 해가지고 막 목에다가 뭐 그 있잖아요.
음.
키스 자국 감추는 파스도 붙이고 뭐 또 풍선껌도 불고 하면서 정말 정말 연구해가지고 정말 열심히 했어요.
음음음. 음.
근데 그 작품이 그냥 그 씬이 빅히트를 쳤어요.
오.
그래갖고 이제 일요일 일요밤에랑 프로에도 막 고정으로 하고 개그맨들 데리고 막 하고 막 그랬는데, 그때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우리 방송국에 이제 선배님들이 저보고 그러시는 거예요. 은수야, 나 너 정말 착하고 되게 순수하고 이런 줄 알았는데 방송 보니까 여고 때 일진 그거를 체험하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연기다. 나 너 무섭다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행복하든지 막 날아갈 듯이 행복했어요.
<laughs> 최고죠. 최고의 찬스.
그래서 그때 내가 깨달은 게 뭐냐면, 아, 마음가짐인 걸 깨달았어. 그렇게 만약에 얘기를 했으면 얼마나 어떤 분도 기분 나쁠 수도 있고, 나를 오해를 하네 이럴 수도 있는데, 저는 전혀 그런 걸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 소리를 들었을 때 칭찬이라 생각하고 너무 행복했거든요.
음. 칭찬이죠. 어.
그래서 배우는 그래서 깨끗해야 될 것 같아요. 마음이 정말 깨끗하고 정말 이렇게 백지가 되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어떤 걸 집어넣어도 바뀔 수 있는.
음.
이 연극은 정말 너무너무 이렇게 배우들이요, 무대에서 쓸 수 있는 기회가 많아요. 근데 연극은 사실 막 돈을 벌고 막 그러는 무대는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자기가 정말 배우를 하겠다고 하면은 저는 이제 무대부터 서야 된다라는 거에 아주 100% 아주.
음, 그죠?
제가 또 탤런트가 된 계기도 예전에 처음에 연극부터 했어요. 예, 처음에 첫 작품이 그 우덜은 하나한기라라 그래갖고 나상만 연출가님에서 거기서 이제 KBS 탤런트들하고 같이 했어요.
아,
그 지금 이한희, 한희 오빠랑 그 이제 중앙대 연극영화과 나오시는 분들 같이 공연을 이렇게 하다가 그때 품바했어요. 품바.
음,
그 김실아 선생님이 남바라고 여자 품바 저 막 훈련시키고 할 때 그때 이제 제가 그 품바를 가지고 MBC 탤런트 공채 시험을 본 거죠. 이제 장기 한번 해봐라 그래가지고 해서 그래서 탤런트 제가 정말 정말 후회되는 게 한 가지 있는데 그때 드라마 그때 한참 할 때 제가 연극을 쉬지 않고 했었어야 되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방송을 하느라고 연극하고 멀어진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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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대하고 멀어진 거죠. 그래서 지금 다시 이제 무대에 이렇게 다시 쓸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예, 이 무대에서 아주 그냥 아무튼 짜릿해요.
음, 음,
연습할 때는 막 걱정도 되고 잠도 안 올 때도 있고 이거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막 그러는데 우리 지인들 다 오셔가지고 그 무대에서 다 무대에 쓴 거, 누가 그러더라고. 우리 친구가 이러더라고요. 저보고 누나는 무대에 서야 돼. 최고 멋있어요. 딱 그러더라고. 그 얘기 딱 듣고 아, 그래. 배우는 무대에서 빛이 나야 된다.
빛이 나야지.
우리 주인은 정말 똑똑해. 그치?
정말 그래.
아, 제가 이 무대에서 하고 싶은 배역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제가 이제 2인극을 이제 하니까 굉장히 초집중이 되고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1인극에 한번 도전하고 싶어요. <laughs>
1인극 좋은 작품들 엄청 많잖아요.
저는 하고 싶은 게 신하고 그 이제 인간하고 서로 이제
대화하는?
뭔가 대화를 나누는 그런 신의 아그네스 같은 그런 작품 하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 무대에서 제가 이제 신앙에도 푹 빠져갖고 미쳐 살았었거든요.
어,
기독교, 예, 하나님하고의 그런 교통도 굉장히 많이 하고 또 성경도 엄청 많이 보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무대에서 한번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작품. 그러니까 신하고 이렇게 서로 교통하는 작품을 하나 하고 싶어요. 예. 그래서 신들려서 연기하고 싶어요. 우리 배우는 사실은 무당이거든요. 그렇죠? 신들려서 하는 거잖아요. 1인극을 한번 하고 싶다라는 그런 소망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돼지한테 이제 굉장히 이제 관심이 가지고, 돼지는 복이잖아요. 복. 돼지 꿈 꾸면 어때요? 황금. 제가 이제 올해는 돼지 역을 맡아갖고 아마 어마어마한 복이 그냥 들어올 것 같아요.
대박 나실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laughs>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초보자 마음으로, 신인 마음으로 하는데 우리 연출가님이 카리스마가 보통이 아니세요. 그래갖고 초집중하고 하는데 젊은 친구들을 못 따라가겠어요. <laughs> 너무너무 열정적이고 대사도 너무 잘 외우고 너무 또 얘기도 너무 바르고 와, 너무 좋아요.
올해는 돼지역을 맡으면서 복이 많이 들어올 거라고 하셨으니까 올해는 1인극의 무대를 또 꼭 만나뵙게 되길.
아, 감사합니다. 그럼 너무 좋겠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되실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꼭 보러 오세요. 꼭 오셔서 보세요.
<laughs>
<laughs> 절대 후회 안 하실 거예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연극 어떠셨어요?
너무 좋았어요.
어떤 면이 어떻게 좋으셨어요?
저는 수 여자는 너무 좋아. 저 연극은 좀 너무 좋아.
어디에서 오셨어요?
러시아에서.
러시아.
러시아에서.
아, 러시아.
마이크로폰. 원래 러시아랑 뭐 우크라이나 같이 뭐 형제 나라라서 그래서 우리한테 거의 우리나라처럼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전쟁이 있어도 우리가 사람들이 아무 사이가 나지 않아요.
한국어로 작품을 보셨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잘 전달이 되셨어요?
저는 뮤지컬 많이 보고 있으니까 연극 같은 거 그래서 제대로 잘 듣고 이렇게 잘 받아들였어요. 진짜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그때 두 번, 첫 번째 싸움이 있었을 때 아버지랑 아들이 싸워 있었을 때 제가 아니 지금 제발 하지 마요, 제발. 항상 그런 드라마 때문에 이런 느낌이었어요.